잘 보세요. 선생님이 좀 얘기를 한번 해볼게. 오늘 선생님 잘 들으면 아마 도움 많이 되실 거야. 아, 일단 크게 일단 위에 적어볼까? 무조건 연결고리를 잡으라고 했어. 그럼 이제 여러분의 질문은 연결고리가 뭡니까가 되겠고, 그 연결고리가 뭡니까의 선생님의 대답은 연결사, 지시어, 대명사 요 세 개예요. 이것도 여러분이 암기하기 어려워, 아, 좀 이렇게 그거 할까봐 앞글자 따서 연, 연세대 아니라 연지대로 암기해 뭐 이렇게 얘기했던 것까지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일단 기본적인 거예요, 이거는. 알겠니? 그러면 왜 이걸 선생님이 찾으라고 할 거를 기억하시면 논리적으로 문제를 풀어내는데 가장 좋은 시그널과 장치야. 그리고 출제자가 이 연지대 때문에 낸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자, A라는 학생이 있어. 아, 쟤에게 연지대만 보라고 했어. A, B, C의 연지대만 찾으면 나 할 수 있어. 수능이야. 이거, 이거 작년 수능 문제다, 참고로. 굉장히 퀄리티 좋은 문제야. 그럼 찾는 거야, 이제 수능 당일날. A의 첫 문장. 어이씨, 없어. B의 첫 문장. 어이씨, 없어. C의 첫 문장. 어이씨, 없어. 망했어. 이게 돼버리는 거지. 뭔 말인지 갔어? 아니, 딱히 연결사, 지시어, 대명사가 A, B, C 없잖아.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이제 잘 보시면 됩니다. 자, 사실은 이거보다, 그러니까 연지대 있는 거보다 이게 더 쉬울 수 있거든. 왜 쉬울 수 있는지 설명할게. 잘 봐. 이제 모든 순서와 삽입 문제는 사실 연결고리 있는 게 있고 연결고리 없는 거로 나누셔야 돼. 체크해 볼게. 그러면 우리가 출제자의 생각으로 한 번만 생각해 보면 어떻게 풀지가 보이시는데, 야, 연결고리가 없는데 만약에 준서가 개기는 거야. 수능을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이렇게도 붙을 수 있고 이렇게 붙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면 네가 딱 잘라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이건 무조건 이것 때문에 이거야. 그래서 연결고리가 없으면 무조건 내용이 접해야 돼. 선생님, 어떤 내용이요? 잘 모르시겠으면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얘기했던 단어가 키워드가 똑같아야 되는데 단어가 무조건 똑같은 건 아니야. 왜냐면 단어가 무조건 똑같으면 그것만 맞추면 되는 거 아니니? 무슨 글자 맞추기처럼? 그러니까 유의어라든가 그 단어를 다르게 표현할 거라든가 하여튼 내용이 접해져야 돼.
여기까지 괜춘? 어? 그리고 다시 또 솔직히 얘기하면 여러분이 그거 아셔야 돼. 사실 이거 연결고리 있어. 오케이? 아, 선생님 없는 거 아니에요? 잘 봐. 내가 연결사, 지시어, 대명사 할 때 이 대명사 얘기할 때 항상 뭐 얘기하냐면 a, 그 다음에 the 얘기해. 그러니까 a명사나 the명사가 나오면 사실 대명사 파트에 들어가서 엄청나게 중요한 힌트인 거야. 그러고 다시 보면 보일 거야. 잘 봐봐, 아가들아. A에 보시면 누가 봐도 어떤 단어 일단 보여, 이제. The author가 보이지, 그지? 형광펜 쳐봐. The author에다 형광펜. 자, B번에도 이제 또 보이세요. 뭐가 보이십니까, 아가들아? The inequalities가 보이시지? 맞아? The inequalities. 아, 선생님, 저 혹시 이거 단어 모르겠어요 하시면 because of부터 컴마까지 버려버리고 the mind를 잡으셔서 상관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C번 갑니다. 보이시지? 또 이제 뭐가 보여? The existing world라고 하는 게 보이시지? 그지? 즉, 출제자는 친절하게 A, B, C의 the명사, the명사, the명사로 나 이 내용 언급해야 돼, 이 내용 언급해야 돼, 이 내용 언급해야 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알겠냐? 이 정도면 한 칠십 퍼센트 너한테 그냥 힌트 다 줘버린 거야. 자, 이 분 줄 테니까 열심히 풀고 같이 맞춰보겠습니다. 시작. 자, 시간 됐고요. 선생님 보겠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확실하게 그냥 맘대로 풀어! 라고 한 거랑 내가 지금 이거 알려주고 푼 거랑 정답률이 달라. 확실히 달라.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어? 그러면 네가 이 칠십 퍼센트의 시그널들을 가져가려면 딱 한 가지. 내가 지금 이거 알려줬지, 그지? 그럼 네가 어차피 이따가 할 거, 이따가 문제 풀 거를 그렇게 해보는 거야. 연지대가 있으면 이걸로 무조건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고, 연지대가 없으면 내용이 맞나 안 맞나 접혀지는 거 연습해 보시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이 순서가 먼저 잘 되면 그 다음에 삽입이 잘 돼. 근데 삽입 문제도 사실 똑같이 연지대 찾고 사실 연지대 없으면 내용이 접혀져야 돼. 근데 삽입만큼 연지대가 많은 게 없어. 왜냐면 문장 간의 관계이다 보니까 그냥 내용이 접혀졌다고 얘기하면 니네의 반발이 심할 수밖에 없어. 이해할 수 있겠어? 한번 요 내용 들어갈 테니까 볼게. 일단 많은 학생들이 정답이 맞은 거 맞습니다. 가볼게요. 자, 사실 선생님이 어떻게 좀 하고 싶냐면 in spite of부터 이렇게 셋박 친 다음에 우리 this is의 구문독해 한 이유가 뭐냐면 아, 그 해석 안 할 부분을 버리는 거야. 실제로 선생님이 이거 문제를 풀 때도 사실 셋박 치고 이거 안 읽었고요. 뒤에 거부터 읽었습니다. 그럼 봐봐. 허구 세계는 Deviates from이 벗어난다는 거거든. 현실 세계랑 벗어나요. In one important respect. 한 가지 중요한 측면에서. 그러면 허구 세계와 현실 세계가 달라요. 이 말 하는 거죠. 이게 잭로직이잖아. 이해할 수 있어? 이제 굳이 in spite of를 해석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까? 자, 굳이 안 해도 되는데. Likeness가 유사점. 그죠? 그러면 허구 세계와 현실 세계 사기, 사기, 죄송합니다. 사이에 유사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케이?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허구 세계는 현실 세계와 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맞아? 그럼 항상 비씨부터 봐야 되는 거 알지, 얘들아? 근데 이거 이제 대답할 수 있겠지. 일단 A는 그냥 땡인 거지. 그 작가 받을 내용만, 내용이 없지, 그지? 맞아? 그럼 B 간다. 어? 자, because of the inner qualities. 혹시 네가 이 단어를 알고 있었다라고 하면 상관이 없어. 근데 몰랐다고 하면 사실 요거도 요렇게 셋박을 쳐버린 다음에 여기 주절만 가지고 가면 돼. 그 마음은 기능한다. 필터로서, 여과기로서. 마인드 받을 게 있니, 여기서? 허구세와 현실세가 다르다 얘기했는데, 맞아? 그럼 C번 간다. 또 existing world. 자, 존재하고 있는 세계는, 잠깐만. 존재하는 세계가 뭐 얘기하는 거야? 현실 세계. 화살표 여기에서 real one에서 출발하셔서 여기에서 이렇게 화살표 끊어봐. 알겠냐? 그러면 아가들아, 현실 세계에 어 그러면 C번이 내용적으로 맞는 거야. 좀만 더 읽어볼게. Faced by the individual. 자, 이렇게 가로치면 지난번에 어떤 피피가 주어 꾸며주는 거야. 개인에 의해 직면된 현실 세계는, 존재하고 있는 세계는 is in pri 어 깜짝이야 씨. In principle이 뭐냐면 이론상으로 an infinite chaos of events and details, 무한의 사건과 어떤 세부적인 사항들의 혼란이야. 그것이 아, 이거 보는 순간 깜짝 놀라지. 한 인간의 마음에 아, organize 되기 이전에, 오케이? 아, 내가 뭔 말하지? 요거 안 보여? 요거 안 보여? 이거 잡으시면 봐봐. 이 혼란이라고 하는 것은 과정 그 처리되어지고 수정되어져. 인간의 마음에 의해 인지되어질 때. 그러면 C 다음에 아까 전에 내가 읽었던 게 뭐 있어? 마음이 여기 있잖아. 그럼 십이에이일 거 아니요. 내 말 틀렸습니까? 그 십이만 잡으면 그냥 끝난 거야. 정답 오 번. 근데 잠깐만. 만약 네가 시간이 남았어. 네가 선생님 알려준 대로 해서 약간 순서에 도, 도사가 돼서 시간이 남았어. 자, 일단 시간이 남은 학생들은 항상 확인 사살만 해주시는 거야. 그리고 웬만하면 정답을 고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거야. 네가 처음에 골랐던 정답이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 아무튼 해볼게. 십이, 십이잖아. 그럼 봐. 마음은 기능의 필터로 하고 그냥 나는 뭐만 찾아? 혹시 작가 얘기하는지만 찾으면 내용이 좁혀지는 거 맞아?
Every impression, however, the world, the reader. 잠깐만. 자, 명주동이지? 독자가 문학에서 우연히 마주하는 세계는, 어? 이제는 그 얘기하고 있어? Is all already processed and filtered. 이미 처리되어지고 걸러집니다. 또 다른 의식에 의해서. 잘 봐줘. 독자가 문학에서 만나는 세계는 이미 가공되어지고 걸러져 또 다른 의식. 이 또 다른 의식 누구 얘기하는 거야? 야, 누, 지금 책 얘기하는데 누구에, 누구에 의해서야? 작가. 이해할 수 있어? 여기 the author에다가 화살표시 끌어버린 다음에 여기에다가 화살표 끊어버려. 이해가냐? 그럼 이제 진짜로 끝난 거잖아. 뭔 말인지 이해 갔어? 그런데 잠깐만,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이 문제 풀이는 끝난 건데 제대로 공부가 좀 안 됐을까 봐 수능이라고 하는 아주 quality 높은 문제는 전지문을 영플로트에 정리하셔야 되고 선생님도 지금부터 어떻게 해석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맞습니까? 자, 이 글의 주인공은 허구 세계와 현실 세계 얘기하고 있어. 맞습니까? 그 사이에 무슨 차이점 같은 걸 얘기하나 봐. 그지? 그러니까 첫 번째 인트로에서 허구 세계는 현실 세계랑 벗어난다는 건 허구 세계랑 현실 세계가 같지 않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오케이? 거기에서 이제 읽었던 거 빨리빨리 넘어갈게. 개인이 마주하는 현실 세계라고 하는 건 사실 무한의 혼란의 이벤트와 디테일. 이거 뭐 얘기하는 거냐면 얘들아, 우리가 우리의 지금 현실 세계라고 하는 건 영화처럼 뭐가 딱 잘라갖고 끝나서 그 히로, 그 이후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코로나 백신 나왔더니 갑자기 변이가 생기고 변이가 생기고 아직도 마스크 하듯이 인간의 이란 건 끊임없이 이, 이루어지는 거죠. 무슨 말 이해할 수 있어? 네가 중간고사가 끝났다고 생각해서 아, 한순간 기말이 꾹꾹 찾아옵니다. Infinite chaos죠. 뭔 말인지 이해 가냐? 그래서 인간의 마음에서 뭐 하기 전에 정리되기, 그러니까 내가 마음에 딱 잘려. 중간고사 딱 하고 잘르고 기말고사 딱 자르고 내 마음이 맞아? 이런 혼란이라고 하는 건 처리되고 수정되어집니다. 인간의 마음에 인지, 인지될 때. 자, 사실 이 인간의 마음이 이 inner quality야, 사실은. Inner quality가 뭐지? 내적 특성. 적어봐. 그리고 요렇게 가로치는데 사실 요건 진짜 읽지 마. 의미가 없잖아. 내적 특성 때문에 이 내적 특성이 뭐 하는 거야? 인간의 마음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마음은 필터로서 기능해. 아, 모든 외부적인 압박은 뭐? That passes through it, 그것을 통과하는 모든 외부의 인상이라고 하는 건 걸러지고 해석되어져.
뭔 말인지 같이 얘들아 이제. 이게 계속 일련의 사건이니까 딱 잘라서 이번 여행, 내 마음이. 딱 잘라서 이번 중간고사 이렇게 자르는 거야. 알겠냐? 그러나 자, 독자가 문학에서 우연히 마주한 세계는 또 다른 의식, 작가에 의해서 처리되고 걸러져. 아, 문학에서 접하는 현실 세계라고 하는 건 이미 작가가 걸러낸 거구나. 알겠냐? 그 작가는 내용을 선별해버려, select해버려. 뭐에 따라? 그의, 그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에 따라, 그 다음에 그가 가지고 있는 개념에 따라 그 관련된. 됐냐? In an attempt to be neutral and objective, 뭐, 뭐지? 중립적이거나 객관적이려는 어떤 시도에서, 그 다음에 또는 세계의 주관적인 관점을 전달하려는 시도에서, 오케이? Whatever the motive. 자, 요런 거 해석하는 거 알려줄게. 알 체크 한번 해보세요. 자, whatever 나오면, 이렇게 컴마가 나오면 부사절인 거고요. 선생님, 부사절인데 동사가 없어요. 네. 이렇게 동사가 빠졌을 때는 항상 비동사를 생각해 보세요. 오케이? 여기서는 are 정도가 또 생략되어 있어요. 아가들아. 오케이? 그러면 동기가 무엇이든지 간에, 자, 말꼬리 잘 들어 집중. 동기가 무엇이든지 간에, 오케이? 그러면 the, the author's subjective conception of the world 끊으시면 세계의 그 작가의 주관적인 개념이라고 하는 게 stands 서 있습니다. Between the reader, 자, 독자와 and the original untouched world 뭡니까? 어, 원래 그 다음에 손대지 않은 세계 사이에 하고 on which the story is based 그 이야기가 근간이 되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됐어? 우리가 접하는 모든 문학이라고 하는 건 뭐야? 작가에 의해서 이미 여과된 허구 세계인 거지. 여과된 허구 세계인 거지. 이해 갔어? 좀 이해가 안 갈까 봐 조금 더 사고하는 해갈게. 문학은 조금 여러분들 어려우니까 영화 얘기할게. 잘 봐. 영화에서 묘사되는 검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생각해볼까? 영화에서 묘사된 검사는 좋아, 나빠부터 얘기해봐. 하나, 둘, 셋. 나쁜 게 기억이 많이 남지, 그지? 왜? 작가가 느꼈을 때 검사가 현실 세계에서 너무 지멋대로 한다고 생각하니까. 알겠냐? 그걸 다룬 영화가 더킹. 그 누구냐? 조인성. 또 누구지? 정우성 나오는 거. 더킹이 뭐냐? 대통령이건 뭐건 검사, 그 실제로도 그래 사실은. 어, 검사들이 그 모든 걸 다 만드는 거야, 지들이.
오케이? 뭐 어떻게 만드는데요? 검사들이 유일하게 갖고 있는 게 뭐예요? 검사들의 힘은 뭐야? 구속시켜버리거나 자기들이 갖고 있는 사건 같은 걸 이슈화 시키는 거야. 이해할 수 있어? 거기 가보면 어, 그 묘사하거든? 딱 하면 김치 장, 그 김치 어떤 장독대에다가 김치 담그듯이 어떤 사건이 있으면 절대 바로 터뜨리지 않고 갖고 있다가, 맞아? 시간 되면 어, 야, 그거 꺼내. 탁, 그거 꺼내. 칵. 그럼 연예계건 정치건 뭐건 다 관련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정우성이 무슨 무슨 검사 부장인가로 나오는데 정우성이 거의 대통령도 만들고 막 다 해버려. 뭔 말인지 가? 근데 잠깐 다시 얘기해볼게. 니네 혹시 그 얘기 들어봤지? 나도 엄청 좋아하는 영화인데 내부자들이라고 그 조승우랑 이병헌이랑 나온 영화가 있어. 엄청 유명한 거. 맞아? 거기에 조승우가 검사로 나오는데 엄청나게 정의로운 검사로 나와. 그럼 그 작가가 뭘로 본 거야? 어, 검사는 그래도 비리를 잡아내는 어, 정의로운 사람으로 묘사를 한 거지. 무슨 말 이해할 수 있겠어? 그러니까 허구 세계가 있어도 다 똑같이 여러분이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고, 다 누구에 의해? 작가에 의해 한번 걸러진 걸 우리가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지. 이해할 수 있냐? 내용 엄청 좋잖아. 이해할 수 있겠어? 그거 보시면 되겠습니다.